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무서운 질환입니다. 그런데 알고 계셨나요? 우리가 무심코 먹는 음식이 혈압을 더 높이고 심장과 혈관을 망가뜨린다는 사실. 오늘은 고혈압 환자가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티오피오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보시면 어떤 음식을 줄이고 어떤 음식으로 바꿔야 하는지까지 알 수 있습니다. 짠 음식 소금 and 김치, 젓갈류. 소금은 혈압 상승의 주범. 김치, 장아찌, 젓갈은 한국인의 밥상에 자주 오르지만 나트륨 폭탄. 대체 팁 저염 김치, 허브레몬으로 간하기. 가공식품 and 즉석식품 라면, 햄, 소시지, 통조림. 나트륨 방부제가 많아 혈관 건강 악화. 라면 한 봉지만 먹어도 더블유에이치오 권장 나트륨 섭취량 초과. 대체 팁 라면 대신 현미밥 야채국, 햄 대신 구운 두부. 튀김류 and 패스트푸드. 포화지방 트랜스지방이 많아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혈압 상승. 치킨 감자튀김 버거는 고칼로리 고염의 대표 조합. 대체 팁 치킨 대신 에어프라이어 닭가슴살 구이. 달달한 디저트 and 음료. 케이크, 과자, 탄산음료 속 설탕 과다 섭취 비만 고혈압 악화. 특히 당분은 혈관 염증까지 유발. 대체 팁 단계 당기면 블루베리, 딸기 같은 저지아이 과일. 술 and 과도한 카페인. 알코올은 혈압을 일시적으로 높이고 장기적으로 혈압 조절 능력을 떨어뜨림. 카페인 음료도 혈압을 순간적으로 올릴 수 있어 주의 필요. 대체 팁 술자리에서는 무알콜 맥주나 탄산수, 커피는 하루 한 잔 이하. 삼. 생활관리 팁 육십사만 칠백삼십. 고혈압 환자는 뭘 먹을까 보다 뭘 줄일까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. 나트륨 줄이기. 가공식품 대신 신선식품. 술튀김 단 음식 최소화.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 알려드린 피해야 할 음식 티오피오. 여러분 식탁에 얼마나 자주 올라오나요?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고혈압 관리가 훨씬 쉬워집니다. 오늘부터 어떤 음식을 줄이실 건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